사도행전 육 장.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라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사도행전 육 장은 초대교회 공동체 내에서 발생했던 구제 문제와 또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일곱 집사를 선택하는 과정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공동체 생활을 하였으나 헬라파 유대인 과부들이 일상적인 구제에서 소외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은 헬라어를 사용하고 있던 유대인들로 예루살렘으로 이주해 왔습니다. 그래서 문화적으로 언어적인 차이로 히브리파 유대인들보다 차별을 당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도들은 모든 제자들을 불러 모아 자신들이 기도와 말씀 사역에 집중할 수 있도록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일곱을 선택하여 이 일을 맡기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것은 공동체 내의 불만을 줄이고 교회의 발전과 복음을 전하는 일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한 중요한 결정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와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그리고 안디옥 사람 니골라라는 일곱 집사가 선택되었던 것이죠. 이들은 각자 다양한 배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스데반은 이후 초대교회의 중요한 인물이 되었고요. 또한 첫 번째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또한 빌립은 사마리아와 또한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집사들의 선택과 활동을 통해 초대교회는 점점 조직화되었으며 불만을 해소하고 더욱 효율적으로 구제와 복음을 전함에 힘쓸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사도들이 기도와 말씀 사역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였으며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확산되어 교회가 빠르게 성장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은 교회가 빠르게 성장하면서 나타나는 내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리더들은 그들의 역할을 명확히 하여 교회의 주요 목표와 사명을 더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게 했으며, 또한 이것은 오늘날 우리 교회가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될지 알려주는 중요한 원칙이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사도행전 육 장을 통해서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하루 실행하고 실천해야 될 부분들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교회는 복음의 능력뿐 아니라 필요를 함께 나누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우리는 항상 예배, 그리고 말씀, 성경 공부 이런 것에만 집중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은 단순히 예배 참석, 말씀 듣기, 또 성경 공부가 다가 아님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뉴라이프라고 하는 공동체를 통하여서 맺게 해주신 영적인 가족들입니다. 초대교회는 복음의 능력뿐만 아니라 필요를 함께 나누는 공동체였습니다. 오늘 하루 지난 주일에 함께 예배를 참석하지 못했던 우리 지체들, 또한 오랫동안 예배에 참석하지 못했던 지체들을 한번 돌아보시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지체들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런 지체들을 알게 되었다면 자발적으로 여러분이 경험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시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소비자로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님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여러분이 받았던 그 은혜를 이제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흘려보내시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살겠습니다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육 장에 보면 스데반에게 나타난 기사와 이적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것은 그가 뭐 잘나서가 아닙니다. 스데반이 그러한 일들을 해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능력이 그의 삶을 통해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혹여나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일들이 잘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있다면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전적인 여러분의 공로가 아님을, 그래서 여러분의 공로를 자랑하지 마시고 여러분을 통하여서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능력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나아갈 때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증명될 것이고 또한 복음이 전하여지는 그런 귀한 삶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나아가시는 그런 건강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도행전 육 장을 통해서 초대교회가 복음의 능력과 또한 여러 가지 삶 가운데 필요를 동시에 해결해가는 공동체로 나아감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한 말씀을 배우고 섬기며 나아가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신 그 은사와 또한 자원들을 통해서 우리 공동체를 섬기며 우리의 이웃들을 섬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복음이 전하여지게 도와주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가는 그런 귀한 통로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읽은 이 사도행전 육 장의 말씀이 그냥 단순히 읽음에서 끝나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실행되어지고 실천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